반갑습니다. 칼맛나는 티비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고기는 흑점줄 전갱이 시마아지라고 하죠. 일로 와봐라. 으이씨, 일로 일로. 제가 취급하는 고기는 아닙니다. 아니고 저희 저도 처음 잡아봅니다. 처음 잡아보고 이 유튜브 영상에서 정말 맛있다면서 참 이 칭찬이 자자하죠. 그래서 저도 제가 거래하는 거래처에는 이 녀석이 없는데 제 가게 바로 옆에 바다사랑 횟집 사장님께서 이제 이 녀석을 구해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 마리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무게는 이 점 육 킬로그램고 구매 단가는 칠만, 칠만 팔천 원에 들고 왔습니다. 처음 잡아봅니다, 저도. 근데 이게 지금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깨끗하게 들고 왔거든요. 깨, 깨끗하게 들고 왔는데 아, 상태가 많이 까졌습니다. 예, 지금 어항, 어항이 있다가 뭐, 이 뭐, 이케시메 신케지메 하는 건 다 똑같겠죠, 뭐 모든 고기가 깨끗했는데 어제부터 지금 까지기 시작해갖고 이 비늘이 많이 까졌습니다. 제가 푸드박스님 노량진 시장 이 시마아지 단가를 보니까 이 킬로그램 넘어가는 거는 삼만 원이더라고요, 키로에. 그러니까 이게 이 점 육 킬로그램짜리니까 제가 키로 삼만 천 원에 구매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비싸게 구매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맞췄습니다. 자, 처음 잡아보는 고기니까 조금 신중하게 잡아야 되겠죠? 이게 어제까지 깨끗했는데 와, 급속도로 까져버리네요. 이러다가 이제 내일 되면 B급 고기가 되는 겁니다. 제철은 이제 여름이라 하더라고요. 칠, 팔월? 아무튼 근데 이거는 일본산 양식이라서 저희 뭐 우리나라에서는 양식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보면서 이, 이 흑점줄 전갱이를 소개하는 영상을 보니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이제 귀한 고기였는데 한 이 년, 삼 년 전부터 이제 일본, 일본에서 많이 들여와서 지금은 뭐 그렇게 뭐 귀한, 귀한 고기라는 게 구하기 힘들고, 그 다음 이제 가격이 높은 게 귀하고 고급 어종이죠. 근데 이 녀석이 이제 뭐 노량진 수산시장이나 그런 곳에서 쉽게 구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귀한 고기도 아니고, 어찌 보면 가격도 이 정도 크기가 키로 삼만 원이면 완전 고급 고기도 아닌 것 같습니다. 한 돌돔 벤치 정도의 급의 돌돔 벤치급 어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보니까 뭐 요것도 잘라내더라고요. 이게 굳이 잘라낼 필요가 있는가 싶습니다. 이게 이 탈피할 때 나중에 요걸 잡고 탈피하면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 요쪽은 안 잘라내 보겠습니다. 자, 뭐 처음 잡는 거라도 과감하게 잡아보겠습니다. 아이씨, 쓰레기 진짜 너무 과감하게 잡았다. 지금 장사를 마쳐갖고 몸에 힘이 없어서 와, 신중하게 잡을 <laughs> 그런 집중력이 없습니다 지금. 와, 뭐 내장 기름 엄청나네요.
어,
뭐 무슨 알 같다 쟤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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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솔직히 뭐 거꾸로 걸어놓고 피도 빼고 싶은데 아 지금 뭐 그럴 기운이 없습니다. 뭐 귀찮고. 자, 후딱 잡아서 먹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자, 보니까 뭐 이 가마살도 작업을 하던데 대가리는 버리고. 자, 빵 한번 보십시오. 빵빵합니다. 뭐 잡는 법도 뭐 참돔이랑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뭐 비늘이 굉장히 자네요. 비늘 좀 신경 써서 했어야 되는데.
아, 맞아요. 진짜 작아요.
<laughs> 와, 또 귀찮다 지금. 만사가 귀찮다. 아, 보자.
어, 기름진.
살, 아, 기름 장난 아닌데.
네.
음, 완전 기름 덩어리네.
우와, 진짜.
어, 대충 요런, 요런 거구나. 이 갈비대는 꼭 향어처럼 그렇다.
형, 꼭, 꼭.
어? 어, 지금 안 젖는다, 안 젖는다.
아, 아,
저 앞쪽에만 물 떨어져. 아, 이것도 뱅에돔처럼 요, 여기도 또 있네.
어.
어, 여기. 자, 특이하구만. 특이해.
진짜 기름은 한 방어 비슷하게.
음, 와. 근데 이게 살이 여무나, 여무나? 자, 뭐 피를 따로 안 뺐는데도 살에 피는 안 맺힙니다. 안 맺히고, 어, 이 갈비대가 우리 민물 향어 갈비대처럼 끝에까지 쫙 있네요. 크게. 그리고 여기는 또 뱅에돔처럼
어,
딱 깊숙하게 있고. 음. 살은 뽀얗습니다.
와, 진짜.
이게 보니까 막 탈피를 칼로 하는 사람도 있고 뜯는 사람도 있고 제각각이던데. 나는 칼로 해야지. 뱃살을 따로 처음 해보는 거니까 실패할 수가 있으니까 뱃살 따로 해보자. 얼마나 탈피가 잘 되는지. 어, 탈피도 쑥 쉬운데?
음, 맞아요.
탈피도 굉장히 쉽습니다. 뭐 자, 잡는 것 자체가 어려운 고기는 아니네요. 조금 미끄러워서 그렇지 뭐. 아, 이게 참 까지기 전에 먹었어야 되는데 어제 딱 잡아 먹었어야 됐어. 와, 하루 만에 어떻게 이렇게 급속도로 까져버려. 이게 내일 되면 이제 요, 요런 데가 엉망이 될 겁니다. 벌겋게 까졌어.
지금 이쪽은 제가 저 뒤에 오른쪽에 비늘을 아까 잘라냈거든요. 잘라내니까 더 불편합니다. 그냥 이 아까 저 요쪽 비늘 딱딱한 게 있는 거를 안 잘라내고 그, 그걸 딱 잡고 하면 요 반대편이 미끄럽지도 않고 편했는데 이 걷어내보니까 더 불편하네요. 야, 요쪽 편은 엉망입니다. 까졌어. 아, 이 칠만 팔천 원짜리 비싼 고기를 엉망 만들었습니다. 자, 요, 요렇게 은빛이 나와야 좋은 거라 하더라고요. 근데 이쪽은 지금 이제 껍데기 자체가 까져버려서 비늘이 다 남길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가마살. 아, 가마살도 다, 어, 가마살도 다 까졌어.
가, 가마살도 나오네. 응, 맞아요.
음, 아깝다. 자, 아까보다 맛있게 먹어. 됐어, 됐어. 일단 작업 끝. 오로시 끝. 딱 썰어 먹자. 와, 양이 많은데? 이 점 오 킬로그램라서.
진짜 많아요.
어. 엄마도 좀 술이 줘야 되겠는데?
네, 어, 어떤 접시?
그, 잠시만. 칼 들어가는 느낌은 굉장히 단단하네, 고기 자체가. 감성돔이랑 참돔 중간 사이인 것 같다.
아, 진짜요?
어.
그냥 방어 비교하는 거.
어?
방어랑 조금 차이 많아요.
방어, 어, 방어보다는 훨씬 단단한데?
어.
어.
무게가 이 점 육 킬로그램짜리라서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저 사각 접시도.
사과도
어.
진짜 커서 두 접시 상관없어요.
음, 음, 이거 수율, 아니, 대가리가 작더라, 이거. 이 대가리가 작아서 이 수율 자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딱 생김새 자체가.
음, 맞아요, 맞아요. 그 방어보다 좀,
음. 자, 이렇게.
오, 예쁘게 나오네.
아따, 이쁘게 나옵니다.
네.
딱 이렇게 두 접시 나왔습니다. 등살. 그리고 이렇게 뱃살은 또, 야, 이 뱃살도 많이 나오겠는데? 뱃살? 뱃살 동, 소자 접시 동그란 거 줘봐라. 어.
소다 접시요?
어.
네.
야, 오늘 가게 회식, 회식 한다 생각하면 되겠네. 쟤네 이거 회식한다 생각하면 되겠네, 가게.
아, 진짜.
어.
어? 내가 이 층 얘기할까요? 저,
어, 회, 회 먹자고 해라, 해.
아.
어.
어, 누나 어제 저녁, 어, 회 먹어요? 저녁 회 먹어요?
어, 진짜 많이 나오네요.
음, 와, 이 양 장난 아닌데.
네.
어? 이 뱃살 하나가 어디 갔어? 응? 뱃살 하나가 어디로 갔나? 떨어지나 또.
응? 그런 것 같아요.
감았어. 똑같아 이 뱃살이랑 내가 봤을 때.
어, 사이사이가.
어, 사이사이 방어로 치면. 자, 포장 접시 하나 더.
네.
요거는 엄마 쓸어줘야겠다.
그전에는 그냥 이제 언니가 말을 못해. 언니야 언니야 했지만은 거의 이제 마음을
친해지기 힘들다. 나도 나도 결혼까지
이렇게 또 뱃살 한 접시 썰었습니다.
거의 한 마음을 까지는 한 십 년 걸려.
이 점 육 킬로그램짜리 흑점줄 전갱이 한 마리, 그러니까 시마아지라고 하죠. 그 녀석 한 마리 잡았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수율 좋네요. 아, 한번 뭐 유튜브에서 극찬을 하는 고기니까 한번 저, 저도 처음 먹어봅니다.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빨리 맛평가 해봐라. 어, 전문, 또 회 전문가 아이가.
네, 나는
어?
결혼할 거면서 왜 육 년 동안 공부를 하려고.
와, 일단 와, 이
아니 부모들이 모르고 있다가 어떻게
처음 먹어보는데?
원래 원래
적발된 거 아이가?
자, 이거 처음 먹어봅니다.
그거 있잖아, 결혼한
일단 초밥으로 한번 먹어볼까?
그 속사정을 모른다고 그러니까.
그거를 부모한테 말해줘야 얘기를 해야지.
속사정을 몰라.
자,
만약에 딸 예은이나
아니 그래 궁금하면 니 왜 육 년 동안 동생한테
네.
예은이가 하면 하는 거지 언니 네가 뭔 상관이고.
그걸 이야기해봐. 이래 물어보면 되지 뭘 뭐.
가 성인이다.
그냥 회맛.
육 년 하다가 결혼하든 말든 뭘
음, 음,
성인이라.
거기다가.
말 맞잖아. 나는 사십인데 그냥 살고 있는데 주위에서 뭐라 하니까 결혼한 거지.
그냥 맛있는 회 같은데? 맛있다. 음. 맨날 회를 먹으니까 뭐 그래 특별한지 모르겠는데.
언니 예은이가 만약에 그러면 또 예은이 딸이라고 또 안 된다, 대가리 뜯는다 그딴 소리 할 거야 분명히.
결혼했을 수도 있고.
여자는 안 된다 이러고.
어떤 뭐 빨리 뱃살을
당연하지.
여자는 안 되고 남자도 안 돼.
한번 먹어볼까?
그게 부모야.
그 집 사정이나 그 사람들 많은 거지.
난 남자 안 된다.
뭐 대노?
왜? 왜 되는데?
어? 새벽만 지나도 뭐라 전화를 그래.
열두 시 땡 되면 집에 들어와야 돼.
얘 아니 얘 있어도
식감이 비슷하네.
안 돼, 동치면 안 돼.
방어랑 비슷해.
생살이랑
그래도 시간 조금
응.
나는 이제 새벽
착하기 때문에 야.
방어보다 식감이 좋네.
어.
난 이제 열두 시 넘어도 안 할 거야.
안 돼, 혼나.
나 한 새벽 세 시에 와야
잡으러 간다.
음, 맛있습니다.
잡아와봐라.
잡으러 간다.
우리 보통 이 정도로 먹습니다,
깔았다.
바로 지운다.
가게에서. <laughs>
깔았다.